그날 그 돈은 무슨 돈이라고 보고받았습니까?
현금 1억 6,500만 원을 숨은 주거지에서 발견했다고 보고받았습니다.
예. 그러면 구속영장 법원에 청구할 때 무슨 사유로 저런 돈이 있었다고 청구했습니까?
그 구속영장은 아까 차장도 말했지만 2018년 공천 헌금 사건으로 저희들이 구속영장을 청구했던 겁니다.
예. 그러면 저 돈은 2022년 5월 13일 거예요? 2018년 거예요?
2018년과 직접적인 관련성을 인정하기 어려운 발행일자가 정사일자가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럼 2022년 5월 13일 거죠? 윤석열은 대통령이 언제 됐어요?
2022년 5월 10일 날 취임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럼 저거는 13일에 한국은행에서 나왔으니 그것이 윤석열에게는 취임한 이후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이고, 윤석열 취임한 이후에 건진이 인사 청탁을 받았던 굿당이던 뭐든 간에 그런 돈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저것에 대해서는 수사를 해야 되나요? 안 해야 되나요?
2018년 정치자금법 위반 사건으로 저희들이 압수했지만 의원님께서 아시겠지만 그 압수영장은 2018년 정치자금법 위반 사건으로 판사가 발부한 것이기 때문에 그와 직접 관련성 있는 것이 아니면 저희들이 바로 증거로 쓸 수는 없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들으셨죠? 윤석열, 김건희와 관련된 것이니 이런저런 황당무계한 말을 하면서 검찰이 사건을 축소하고 묻어버리고 있는 현장입니다. 건진은 2018년에 두드러진 사람입니까? 윤석열 대선 캠프에서부터 나온 사람입니까? 네. 그래서 대한민국의 검사가 2018년 건데 2022년 5월 13일 거니까 묻는다. 대한민국 검사가 수사 잘한다고 모두 다 생각했는데 저렇게 답변할 줄 상상도 못했습니다. 대한민국 검사는 정의를 바로 세우고 정의로운 검사, 약자를 보호하는 검사, 범죄를 확실하게 처벌하는 검사. 그런데 지금 보는 대한민국의 이 검사는 그렇지 않습니다.